여기 3층 발코니에서 불길이 치솟고 있습니다. 누군가 애타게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잠시 뒤 아이가 떨어졌고 밑에 있던 남자가 기적적으로 아이를 받아냅니다. 사람들은 이를 영웅의 캐치라고 부릅니다. 2020년 7월 3일 미국 애리조나의 3층 아파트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28살 필립 블랭크스는 집에 있다가 이 모습을 보고 곧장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그리곤 불길에 휩싸인 발코니에서 아이를 안고 있는 엄마를 발견합니다. 엄마를 향해 소리칩니다. 던지면 내가 받겠다고. 나를 믿고 걱정 말고 아이를 던지라고 말이죠. 미 해병대 출신이자 전직 미식축구 선수로 알려진 블랭크스는 순간적으로 이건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답니다. 정말 얼마나 떨렸을까요? 블랭크스는 아이가 바닥에 부딪히기 직전에 겨우 아이를 받아냈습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그는 ABC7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본능대로 움직였어요. 터널 안 시야처럼 아이 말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블랭크스가 구한 3살 배기와 함께 아이의 누나인 8살 소녀도 이웃 주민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발사인 달토니언 알렉산더가 불이 난 아파트 건물로 뛰어올라가 복도에 쓰러져 있던 8살 누나를 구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두 아이의 엄마는 불길을 빠져나오지 못하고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엄마는 발코니에서 아들이 무사한지 확인한 뒤 8살 딸을 구하기 위해 화염 속으로 다시 뛰어들었다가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블랭크스는 아이를 구하고 숨진 엄마가 진정한 영웅이라고 말했습니다. 용기 있는 행동으로 3살 배기 아이를 구한 블랭크스와 8살 소녀를 구하기 위해 불길 속을 뛰어들어간 알렉산더, 그리고 결국 두 아이를 구해낸 뒤 숨진 엄마, 모두가 영웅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것 같지만 우리 주변엔 아직 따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